김나은.
There's nothing quite like falling in love. Shaking my lungs into believing. Shaking my lungs into believing.
저희 집이 창이 사방으로 뚫려 있고 어느 한쪽만 바라보고 앉아 있기는 아까운 공간이지 않나. 그래서 중간에 좌우 대칭형으로 만들면 여러 방면도 볼 수 있고, 또 저희가 TV가 없어요. 아이를 키우는 집이어서 교육적으로도 아이랑 같이 책 읽고 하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어서 TV를 없애고 소파를 이 공간에다가 배치를 했어요. 이 소파의 장점이 보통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면은 소파도가 안 나오는데 옆에 팔걸이도 없고 해서 심지어 이 끝 공간에도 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쪽 창을 보면서도 앉을 수도 있고 부엌을 바라보면서도 앉을 수 있고 다양한 각도에서 앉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나와서 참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은이 아빠 김진웅입니다. 저는 서울에서 로펌에서 변호사로 근무하다가 송도에 있는 회사 사내 변호사로 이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사를 와서 지금 현재 자이더스타에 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다원입니다. 저는 원래 성악을 전공했었고 음악교사로 일을 하다가 지금 아이가 어려서 낳은 육아로 일을 쉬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송도에서 계속 정착하면서 살기로 마음 먹었을 때부터 여러 아파트를 갔는데요. 송도 하면은 주로 오션뷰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 저희는 오션뷰도 좋지만은 푸릇푸릇한 골프장 view도 함께 누릴 수 있는 자이더스타가 더 저희한테 맞을 것 같아서 이곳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라톤 대회에 뛰는 것도 여기서 다 보이고 골프 치는 것도 다 보여서 TV 없이도 그냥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요즘은 미디어에 너무 어렸을 때부터 많이 노출되고 있다 보니까 거실 한복판에 TV를 켜놓고 생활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은 다른 형태로 바꿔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나중에 TV 없이 서로 얼굴 보면서 얘기하고 책도 같이 보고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저희 집은 42C 타입인데요. TV 없는 거실을 구상하면서 이런 형태의 타입이 TV 없는 거실을 배치를 할 때 가장 맞겠다 생각해서 이 평형 타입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리고 42C 타입이 주방이 호텔처럼 여기에서 이렇게 봤을 때 view도 보이고 소파도 보이고 전체적으로 다 관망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져서 이 C 타입을 선택하기 잘한 것 같습니다.
저에게 집이란 휴양지 같은 느낌입니다. 이 집에 오게 되면서 인테리어 공사하는 기간에 한 달 정도 제주도 살이를 했는데요. 결혼하고 아기 낳고 육아하면서 쉬지 않고 달려왔는데 쉬는 시간을 가지면서 오롯이 저희 가족과 함께 지내면서 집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됐고요. 그때 제주도에서 느꼈던 그 집에 대한 생각들과 그런 느낌들, 그거를 지금 집에도 가져오기 위해서 제주도에서 그림이랑 여러 소품들을 사서 배치를 하게 됐습니다.
소품들을 이제 신발장에서부터 쭉 보면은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나고, 나은이도 또 그런 소품 봤을 때 제주도 이렇게 얘기한다거나 그런 추억이 기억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집은 일단 편안한 분위기, 아기랑 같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보시면은 이 테이블도 원형 테이블이고 뒤에 소파도 둥글둥글한 모양의 직선보다는 둥근 형태로 주로 가구들이나 이런 걸 배치를 했고요. 시각적으로 볼 때도 각지고 한 것보다는 부드러운 형태로 이루어진 것이 보기에도 편안하고 좋더라고요. 제가 또 하는 일이 뭔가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하는 일은 아니다 보니까 집에서는 그런 걸 좀 내려놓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환경이 되고자 하는 바람에서 인테리어 특징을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 식탁은 최근에 구매해서 많이 오랫동안 좀 기다려서 받은 식탁인데요. 위에서 보면은 그냥 평범한 식탁 같긴 한데 이 밑에 다리 부분이 좀 특이해서 사실 이 식탁을 고른 것도 있거든요. 보시면은 <laughs> 옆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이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편안하고 둥글둥글한 인테리어를 추구하다 보니까 밋밋할 수 있겠더라고요. 특정한 포인트가 없이 이렇게 가는 것 같아서 너무 튀지 않게 밑에 다리 부분을 강조를 하고 싶어서 이 식탁을 고르게 됐습니다. 저희가 여기 입주하면서 인테리어 공사 뭐 크게 한 건 아니고 한 군데를 손을 댔는데, 원래는 여기가 팬트리가 두 개나 있었어요. 이 집이 수납 공간도 많고 팬트리가 있었을 때 복도가 너무 좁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큰 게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그림이, 저희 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림이 바로 있었으면 좋겠다. 이 공간을 이렇게 확장을 해서 그림을 걸 수 있게, 그리고 그 아래에다가 저희 가족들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 꽃들 이런 거를 좀 배치를 해봤습니다.
이 공간에 그림을 하나 걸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뭘 걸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주도 살이를 하게 되면서 이왈종 미술관을 한번 가봤어요. 너무 예쁜 그림들이 많아서 어떤 그림을 고를까 생각을 하다가 이 그림이 저희 집에 가장 어울리고 나은이도 어리고 유아틱하면서도 뭔가 좀 고풍스럽고 그런 느낌이 있는 그림이어서 이왈종 선생님의 판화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집 안에 사람도 있고 뭔가 사람 사는 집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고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는 아이 놀이방이고요. 원래 알파룸 방인데 확장을 하지 않고 놀이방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예쁘게 책자도 제가 직접 만들어줬고요. 이렇게 여기에서 식당 놀이를 이제 사장님 놀이라고 아이는 얘기를 하는데 여기 이제 식당 사장님이 돼서 집회 이런 거 주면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줍니다. 저희 딸아이가.
지금은 저희가 1인 모듈을 빼서 이게 대칭형인데 나중에라도 1인 모듈을 추가를 해서 한쪽 면을 좀 길게 쓸 수 있는 그런 형태로도 추가할 수 있는 구성이라서 스툴도 거기에 맞게끔 큰 스툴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형태로도 이 스툴을 갖다가 이쪽으로 옮기거나 저쪽으로 옮겨서 손님이 왔을 때 같이 좀 둘러 앉아서 같이 차를 마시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도 연출이 되는 소파입니다. 여러 매장을 돌다가 12월 말쯤 돼서 모든 가구 다 구매를 하고 나서 마지막까지 소파를 구매를 못 해가지고 이제 집 근처에 헷세드 매장이 크게 있어서 가봤죠. 이제 가서 위에서부터 보니까 일단 앉았을 때 만족스럽더라고요. 예, 만족스럽고, 한 가지 저는 좀 놀라웠던 게 제가 다른 매장에 가봤을 때는 좀 일률적이라든가 유행하는 스타일의 모델 앞으로 전시해 놓고 나머지는 그다지 다양하지가 않더라고요. 이제 거의 시그니처로 미는 스타일이 있는데 이 매장에 가봤을 때는 매장 꼭대기층부터 아래층까지 보는데 다 개별 브랜드의 다른 소파를 보는 것처럼 다 새롭고 디자인도 다르고 앉았을 때 느낌이라든가 좌방석이라든가 이런 높이라든가 다 달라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 있었고, 그 중에서 저한테 맞는 느낌의 소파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가성비 소파는 아닌 것 같고요. 네. <laughs> 가심비나 가성비라는 게 결국 이제 가격을 고려를 하는 거잖아요. 저도 이제 처음에 소파를 볼 때는 워낙 가격대가 다양하니까 여러 가격대 제품들을 봤는데, 헷세드 매장에 가서 이 소파를 볼 때는 가격이 나중에 그렇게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만족스럽고, 가성비나 뭐 가심비나 그거를 딱히 논할 그런 소파는 아닌 것 같아요. 그전에는 가죽 소파를 썼는데, 그게 이제 겨울에랑 여름에 에어컨 틀면 게 차갑더라고요. 근데 이 헷세드는 천 소파에 대한 선입견이 있었는데 근데 그런 게 전혀 없고, 지금 심적으로는 거의 100% 와닿는 그런 느낌의 소파다. 네. 색감은 사실 대표님이 무조건 이걸로 해라 해서, 제가 원래 뭐 고집도 있고 <laughs> 와이프도 <laughs> 고집이 있는데 담당 직원분이 권유를 해주셨어요. 컬러 상담을 한번 받아보세요 했는데, 대표님 얘기를 듣는데 처음엔 긴가민가 했어요. 이 색을 처음에 권해주신 거예요. 아, 이 색이 안 팔리나? <laughs> 그랬는데 정말 믿고 골라도 후회 없을 거다 하고, 이제 집에 저는 인테리어를 다 하고 이 집에 소파가 오기 전까지도 한번 전화해서 다시 바꿀까 생각했는데, 집에 딱 오고 나니까 너무 잘 어울리고, 오는 사람들마다 아, 소파 진짜 어디서 했냐, 그리고 이런 색깔을 어디서 이렇게 했냐, 그리고 저를 아는 사람들은 이런 색깔 할 사람이 아닌데 애기랑도 잘 어울린다고 하고, 그런 말 들을 때마다 아, 정말 잘 골랐구나 이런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제 주중에는 퇴근하고 오니까 피곤할 때도 많은데, 집에 오면 일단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축 처지지 않고, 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저희 남편이 원래 이렇게 좋은 거를 잘 알아보고, 그러니까 돈이 얼마가 들더라도 좋은 걸 써야 된다, 사야 된다. 뭐 이 소파도 사실 남편이 사자고 해서 샀고요. 저희 신혼 때는 가죽 소파였고 푹신하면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소파를 이제 들이고 나서 그때 그 소파는 생각도 나지 않을 정도로 지금은 뭐 너무 만족하고 그렇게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왜 이 소파를 찾는지 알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한참 인터뷰하다가 갑자기 우리 나은이가 깨가지고 잠깐 나은이랑 같이 시간 보내다 왔습니다. 앞으로 소파 알아보시는 분들, 그리고 헷세드 고민하시는 분들, 헷세드 소파를 적극 추천합니다. 네.
헷세드 안녕하자, 나은아.
우리 안녕.
헷세드 안녕.
헷세드 안녕.
안녕.
하트, 나은 하트, 하트.
사랑해요.
<laughs>
하트.